다이앤입니다. 네, 여러분 한 주간 잘 보내셨나요? 유월 십구일입니다. 어, 아마 지금 한 해 이제 다짐 뭐 하셨던 분들은 약간 왔다 갔다 하실 수도 있고, 저도 항상 <laughs> 다짐을 하지만 약간 왔다 갔다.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는 아예 새해 다짐을 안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. 다짐을 안 하는 것이 나의 자존감을 올리는데 상당히 큰 역할을 하는구나. 이걸 깨닫고 나서였달까요? 오늘 말씀드리는 이때의 경험을 겪지 않았다면 꼬박 삼십 년을 넘게 살아오면서 굉장히 지독하게 고통스러웠을 수도 있겠다. 이런 생각을 아주 가끔은 해봅니다. 어, 이 학년쯤에 휴학을 하게 되었는데요. 입시를 거치고 나서 원하던 학교를 가지 못했습니다. 그러고 나니까 대학을 다니는 재미가 없었고요. 그래서 F 학점까지 맞는 등 방황의 시절을 함께 <laughs> 보냈습니다. 당시에 제가 영어학과였거든요. 그래서 이러다가는 영어조차 제대로 못하고 졸업을 하게 될 것 같다라는 생각에 휴학을 하고 아는 언니 따라 강남 영어학원을 갔습니다. 네, 거기에서 미국의 캠프 카운슬러라는 활동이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. 어, Parent Trap, 제가 그 영화 좋아하는데요. 대부분은 미국의 초등학교 학생들이 여름방학에 뭐 대자연에서 친구들과 사교 모임을 하는 그런 활동입니다. 제가 미국의 정말 영어 잘하는 초등학생을 만났다면 전 두 달을 못 버텼을 것 같아요. 거의 한 달간은 영어가 안 들려서 밤마다 울었거든요. 그래서 어쩌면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 캠프에서는 지적장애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하고 음, 먹고 자고 이런 동고동락 생활을 합니다. 대부분은 몸이 성인이고 어, 정신연령이 일곱 세에서 여덟 살 정도가 됩니다. 정말 귀여웠어요. 근데 캠프 초반쯤에 워낙 밤마다 제가 뭔 말인지 모르겠어. 집에 가고 싶어. 뭐 그러면서 이렇게 또르르 <laughs> 침대 베갯잎을 적시면서 눈물에 젖어서 잠을 들고, 그래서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났습니다. 그러면 캠프장이 꽤 컸기 때문에 저는 새벽에 산책을 한 바퀴 쭉 돌고 나옵니다. 그럼 그 오두막에 몇 명의 캠퍼 친구들이 두런두런 앉아서 이렇게 있는데요. 근데 그 친구 중에 멜리사라는 친구가 있었어요. 근데 그 친구가 굉장히 밝았습니다. 가만히 앉아있으면 옆에 딱 와요. 그리고 Hi Sunny 이렇게 인사를 하면서 안녕, 오늘 기분은 어때? 넌 정말 소중한 아이야. 사랑해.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.
처음에는 그 친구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. 그래서 나도 사랑해 이렇게 이제 몇 번을 하다가 와, 이 친구는 사람도 살리겠다. 이제 이런 생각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얼마 전에 이제 책을 읽다가 알게 되었는데요. 사람들이 생각을 할 때 뇌파가 나오는데요. 그런데 이제 완전 갓난아기들한테 나오는 세타파라는 것이 있고 만 칠 세에서 십사 세한테 나오는 게 알파파가 굉장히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. 이 알파파라는 것은 사람이 상상을 할 때 많이 나온대요. 그리고 주로 성인들에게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은 베타파라고 합니다. 그리고 베타파는 아주 현실적인 생각을 할 때, 그래서 두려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이성적으로 작용을 할 때 나오는 주파수, 뇌파라고 합니다. 그런데 그 친구는 몸은 성인이었지만 정신 연령 자체가 어렸기 때문에 알파파를 계속 저한테 쏘면서 사랑해 이 얘기를 했었고, 근데 저는 또 몽롱한 상태잖아요. 그래서 아침에 저도 알파파 상태에서 그 친구랑 뭔가 딱 뭔가가 맞았던 거죠. 그래서 계속 나도 사랑해, 너도 사랑해 이거를 그냥 삼십 일을 계속 한 거예요. 그래서 아마 그때 감사하게도 아, 나는 그냥, 그냥 사랑받을 수, 수밖에 없는 존재구나. 그게 내가 특별해서도 아니고 그냥 인간이니까. 아, 사랑을 그냥 원래 받는 거구나. 이런 걸 좀 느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전에는 계속해서 증명해야 되는 날들의 연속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. 근데 그때는 어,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난 가치 있구나. 이걸 깨닫는 순간 뭐랄까 오히려 더 용기도 나고 힘도 났다고 해야 될까요? 뭐 그런 특별한 경험을 했습니다. 이 비슷한 경험이 뭐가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니까요. 이때 많이 하시더라고요. 아기들을 낳고 나면은 아기들은 엄마를 절대적으로 사랑하잖아요. 그래서 항상 막, 헉, 엄마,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예뻐. 엄마 사랑해. 이거를 막 쏟아붓잖아요. 그래서 그 얘기를 정말 많이 하더라고요. 아기를 낳고 나서 이 아기한테 받는 사랑, 아기한테 주는 사랑이 정말 자기를 많이 치유한다. 이런 이야기를 했었어요. 그래서 어쩌면은 제, 저는 그때 그런 비슷한 것들을 좀 경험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몽롱한 상태, 잠에서 일어났을 때 이런 상태에서도 무의식에 내가 나한테 이야기를 해줄 수 있다고 하니까요. 뭐 그런 건 뭐 명상을 통해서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, 제가 멜리사가 되어드릴 수 있다면 거의 주무시기 직전에 알파파 상태로 들어가실 때 영상을 보시기를 바라는 마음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<laughs> 이야기는 어, 근데 우리 너무 낯가리고 또 여러분들이 제 얼굴을 통해서 그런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시는지 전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저라는 사람을 빼고 그냥 어떤 완전히 낯선 타인이 나에게 하는 이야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, 여러분은 정말 정말 소중한 존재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은 정말로 사랑받아 마땅한 사람들입니다. 여러분, 사랑합니다. 혹시 몰라서 두 번째 클로징을 찍습니다. 어, 도저히 마지막 거 구독 취소 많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제가 저한테 듣고 싶었던 이야기, 제가 명상록에 이렇게 적어놓는 말들이 있거든요. 그거를 그냥 읽어드리는 게 갑자기 사랑 공격하는 것보다 이롭지 않을까요? 정신적으로. 뭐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...
사랑하는 나는 나의 참나를 만나 진정으로 사랑을 중심에 둔 선택을 합니다. 생기 있는 나에게 우주의 모든 사랑과 풍요가 끌어당겨집니다. 검소에도 반짝일 수 있고 겸손에도 향기를 풍기는 사람으로 머뭅니다. 알고 싶고 배우고 싶은 것에 열정을 다하고 이 열정은 세상에 더 좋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가치를 만들어내는 데 사용됩니다. 나에게는 세계 최고의 사랑과 풍요와 기회가 오고 있으며 항상 준비되어 이를 받아들입니다.